마가복음 8장입니다. 오늘 제목은 칠병이어의 기적과 지상재림의 관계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은 세상이 정말 너무나 혼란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라도 걱정하며 또한 세계 각곳에서 전쟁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고통 속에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는 우리가 가장 이정표가 되는 안내의 말씀이 없으면은 우리 모두 다 두려움에 휩쓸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세상을 움직이는 분은 하나님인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진리의 말씀을 모른다면 우리는 굉장히 힘드는 시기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우리의 진리의 말씀이 있기에 오늘 말씀을 듣는 자들은 희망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볼 때에 성경 전체를 보는 눈을 열어야 됩니다. 그동안에 우리가 부분적으로 설교를 들었기 때문에 성경 전체가 어떻게 되는지를 이해를 못하고 그냥 구부구비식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우리가 시험을 칠 때에는 처음부터 끝까지를 한번 전체를 이렇게 예습하고 또 복습하다 보면은 전체를 이해하면은 아, 어떤 시험이 나오겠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을 때, 우리가 처음에 하나님은 천지 창조부터 그 다음에 마지막은 뭐냐면 새하늘과 새 땅까지의 마지막을 기록해 놓은 게 성경책입니다. 그래서 창세기와 요한계시록 전체를 볼 줄 알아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를 우리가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무슨 뜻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창세기에서 생명나무와 선악과 나무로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으로 전체 그림을 계시하셨습니다. 생명나무는 복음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하여 생명을 얻을 사람들을 증거하고 있는데, 선악과 나무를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김으로 그 말씀을 배반했지요. 그러면서 선과 악의 열매를 먹은 아담과 하와로부터 그 후손들에게 어떤 열매가 나오냐면은 가라지, 또한 좋은 씨, 알곡, 쭉정이. 이 열매들이, 열매는 뭡니까? 우리 각자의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열매 정체성들이 나올 것을 하나님께서는 이미 계획해 놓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공생애 3년 동안 오셔서 떡에 대한 기적을 두 번을 행하셨는데 그 기적이 첫 번째 전번주에 설교한 오병이어의 떡과 오늘은 칠병이의 떡의 의미에 대하여 오늘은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오병이어와 칠병이어의 전체 그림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오병이어는 뭐냐면은 슬기로운 다섯 처녀를 예표하고 그 다음에 12바구니를 거두었다는 것은 이 떡을 먹은 자들에게서 사도의 역할, 첫째 부활의 공중강림에 참여할 신분을 이야기했으며 그 다음에는 5,000명은 뭐라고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 우리가 여기에서 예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설교할 칠병이어는 일곱 교회, 일곱 가지, 일곱 개의 떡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거둔 것이 일곱 강주리. 그 다음에 누가 4,000명이 먹었다. 그 다음에 이들이 먹은 데는 광야다. 이래서 오병이어와 칠병이어는 차이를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 이 뜻은 뭐냐면은 오병이어는 나팔절에 예수님의 공중강림의 첫 번째로 부활될 신분을 이야기하고 있고, 오늘의 칠병이어는 속죄절, 환난기를 들어갈 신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칠병이어의 떡과 요한계시록의 14만 4천의 관계는 무엇일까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 계시록 7장을 보면은 14만 4천이 나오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거는 유대인의 숫자다, 유대인의 구원받을 숫자다 이렇게 설교하는 분들이 많고, 또 신천지는 14만 4천은 자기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둘 다 다 틀렸습니다. 이 14만 4천의 신분은 유대인과 이방인의 전체 수, 세상에 믿는 그들을 모두 다 포함하는 상징하는 수입니다. 이들이 앞으로 이 세상의 단일 화폐, 단일 경제 시대가 적그리스도가 통치하는 시대가 올 때에 이들은 환난을 3년 반을 통과할 신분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지상재림하는 주님을 맞이할 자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병이어는 어디에서 행했다 했지요? 예수님이 갈릴리 바다에 어디다 했지요? 저번 주에 했는데 그 벳새다 지역이라 했죠.
잔디밭.
그 다음에 오늘은 어디에서 행할 거냐면 여기는 칠병이는 데가볼리 이방인과 유대인들 같이 사는, 다 여기가 갈릴리 바다 쪽으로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같이 혼합하여 사는 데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구원은 이 세상에 누구에게나 해당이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난주를 기억을 한다면 오병이어의 떡을 먹은 사람들은 어떤 신분이냐면 성령으로 인친 사람들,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바다의 풍랑이 일어날 때 베드로를 건져준 것처럼 첫 번째 공중강림에 올라가기 전에 우리에게 풍랑 뭡니까? 예수님께서 풍랑 속에 있는 우리들을 건져 주실 것을 예표한다 했죠. 그러면은 이 풍랑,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하지 못한 사람들은 어떻게 환난기를 들어간다 했습니다. 이들이 누구라고요? 칠병이어의 떡을 먹은 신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신분은 성경을 읽다 보면은 하나님의 인을 칠 때까지 이렇게 나옵니다. 7장 계시록. 그 다음에 이들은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야 된다고 나옵니다. 이게 믿음이 조금 모자란 사람이 환난을 들어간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의 마가복음 8장을 보면서 이 칠병이어에 대한 예수님께서 의미하신 것이 무엇인가 이 속에 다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을 살피면서 이 뜻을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1절을 보겠습니다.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불쌍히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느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사흘이 지났으나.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사흘이 지났다. 이건 뭡니까? 예수님께서 3일째 사흘째 부활했습니다. 오병이어의 신분은 예수님과 하나 된 신분으로 같이 부활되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러면 사흘이 지났다는 것은 첫 번째 부활에 실패했다는 말입니다. 이들의 신분은. 이게 이 말 속의 의미를 우리가 전체의 의미를 하늘의 비밀을 깨달으면 이제 성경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뭐라냐, 이들을 그냥 보내면 굶겨서 이렇게 가다 보면 기진맥진할 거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4절에 이렇게 하죠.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에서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을 배부르게 먹게 할 수 있습니까? 자, 여기에 광야라는 말에 주목해야 됩니다. 광야라는 것은 뭡니까? 황무한 것, 아무것도 없는 너무나 힘든 들어가야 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어떻게 해요? 만나를 먹었지 그들은 다 죽었잖아요. 근데 이 신분도 힘든 시기를 들어가야 될 신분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하니까 7개랍니다. 7개. 자, 오병이어는 5개라 했습니다. 근데 여기는 7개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을 땅에 앉게 하여, 오병이어 때는 푸른 잔디에 앉았지만 이들은 땅에 앉게 하여 황무한 곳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7개를 축사해서 그들을 나눠주게 했죠. 자, 여기서 7을 의미하는 것은 뭘까요? 우리가 요한계시록에서 몇 교회에게 편지를 썼지요? 7개는 세상에 있는 전체 수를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세상에 있는 그리스도를 믿는 많은 교회를 말하는 것이 7개의 떡을 지금 하나님께서 7개의 떡을 지금 교회에 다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7절에 작은 생선 2마리가 있는지다. 이에 축복하고 명하사 이것도 나누어 주게 하시니. 자, 여기에서 작은 생선 2마리 이렇게 강조합니다. 이게 무엇이냐? 제자들을 부를 때에 뭐라 했습니까? 너희들은 뭐 고기를 잡는, 물고기를 잡는 그 어부를 너희들을 선택했다죠. 이 고기라는 것은 구원받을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게 작다는 것은 뭐냐? 여자와 어린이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자는 뭡니까? 환난에 들어갈 사람. 작은 아이는 뭡니까? 이게 작은 생선은. 그렇지만 환난에 들어가는 사람 중에 결혼으로 인하여 같이 들어갈 사람들, 이들은 여기서 작은 아이는 천년 왕국의 백성으로 살 신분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란기에는 같이 여자와 아이, 그러니까 부활될, 지상재림에 부활될 사람과 천년왕국에 남아서 백성으로 들어갈 신 두 무리가 환난 속에 피난처에 보호를 받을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남은 조각이 7 광주리라 했습니다. 이거는 요한계시록의 7교회 전체의 교회처럼 이 세상에서 거둘 광주리, 구원받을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몇 명? 4,000명이 먹었다. 이 4,000이라는 수는 동서남북에 펴져 있는 많은 사람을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칠병이어의 이 사람들의 정체성과 14만 4천의 관계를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자, 여기서 14만 4천은 이스라엘 12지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빠진 지파가 있습니다. 보세요. 어느 지파가 빠졌죠?
던, 던.
네? 단지파와 그 다음에 여기서 에브라임이 없지요.
에브라임 지파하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왜 단지파가 빠졌을까요? 단지파는 창세기에 이들은 독사, 뱀의 자손들이라 했습니다. 사탄의 무리라는 것이죠. 같은 유대인 속에서 단지파, 사탄의 무리가 나올 것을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왜 요셉이 이 지파에 들어갔을까? 요셉은 누굴까? 14만 4천의 요셉의 친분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이 요셉을 몰라서 이거는 다 유대인으로 묶어서 설교하는 목사님들이 많습니다. 자, 창세기 49장 22절에 보면 요셉은 무성한 가지고 샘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는 담을 넘었도다. 그러니까 요셉은 이방인들을 예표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야곱이 애굽에 와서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낳은 아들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그러니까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합쳐서 하나로 므낫세 지파로 들어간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 요셉에게 낳을 자손을 누구라고요? 그것이 너의 소생이 될 것이라 이랬는데 요셉이 그 뒤에 자녀를 낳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셉에게는 이방인을 대표하는 모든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14만 4천이 누군 줄 알겠지요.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원받을 전체 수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들을 계시록 7장 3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종들의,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를 해하지 말라 하더라. 하나님의 인치기까지 무엇이 일어나지 말라고 해하지 말라. 이건 뭡니까? 중동 전쟁이 일어나지 말 것을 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이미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에서 14만 4천의 이 무리들은 누구냐고요? 이 장로가 묻지요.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냐 하니까 그들은 어린 양의 피에 씻어 환난에서 나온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씻어 그 옷을 희게 하였다. 이들은 3년 반 환란기 적그리스도가 통치하는 시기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예수님께 자기의 죄를 회개하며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외치면서 이들이 나올 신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분에 대하여 계시록 12장 6절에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을 양육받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자, 모든 성경은 다 연결돼요. 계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자 남자는 이 세상에 여자 남자가 아니라 했지요. 남자는 어떻게? 첫 번째 오병이어의 떡을 먹은 자들을 말하고, 여자는 나머지 칠병이어의 떡을 먹고 환난을 받아야 될 교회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3년 반 동안 피난처에서 이들이 환난을 받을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3년 반이 지나면 이들이 지상 재림하는 예수님을 맞이할 신분이 칠병이어의 떡을 먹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디에? 이스라엘 시온산에 예수님께서 지상 재림할 때에 14만 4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아버지의 이름이 써 있더라. 너무나도 성경은 정확하게 우리에게 안내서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들의 신분은 천년왕국에 어디에 해당될까? 천년왕국에는 이 세상이 앞으로 이 환난이 지나고 나면 천년이 더 연장된다 했지요. 그때 이 세상의 백성으로 살 신분들이, 땅에 살 신분들이 있지만은 이미 공중강림과 지상재림에 부활된 신분은 천년왕국에서 왕과 제사장으로 땅의 백성을 다스릴 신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칠병이의 신분들은 환란 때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지 않고 살한 자와 순교자들이 해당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교회가 어떤 시간이냐면은 여기 계시록 7장 2에서 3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합니다. 이 인치는 시간이 언제까지냐면은 계시록 9장 3절에서 4절에 나옵니다. 황충이 영일 가운데서 땅 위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그들이 이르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자, 여기에서 이제는 갈라집니다. 어떤 사람? 하나 짐승의 종교에게 경배할 사람은 따로 몰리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따로 몰리게 됩니다. 완전히 왜? 마귀들도 사탄들도 자기 백성을 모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도 앞으로 큰 재앙 중동전쟁이 터지기까지 하나님의 백성에게 구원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보면은 악한 사람이 참으로 권력을 가지려 하는 이 정말 해괴망측한 일들을 우리가 보면서 분노하게 되고 화가 나게 되고 나랑 어떻게 될란가 걱정이 됩니다. 그렇지만 사탄도 자기들의 시대가 오기 때문에 악이 더 극성한다는 것을 우리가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들은 앞으로 짐승의 정부가 나타날 때에 이들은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지 않습니다. 왜? 이미 하나님께서 인을 치기 때문에 절대로 그것에 하라 해도 안 할 사람을 지금 하나님은 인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계시록 2장 10절에 이렇게 나오죠. 이들 서머나 교회를 대표하지요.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그렇지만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관을 주리라. 여기서 10일이 무엇을 상징하냐면은 나팔절과 속죄절 사이는 나팔절은 7월 1일이고 속죄절은 7월 10일입니다. 그래서 10일간의 기간은 3년 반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동안은 이들은 칠병이의 떡을 먹는 신분들은 환란기에서 예수의 말씀을 먹음으로 예수의 피를 씻는 정말 이제 속죄합니다. 왜? 믿음이 적은 자들이죠. 오병이의 떡을 먹은 사람들은 성령의 인을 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았다면은 이 칠병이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 기적과 표적을 봐야 믿는 믿음이 약한 자죠. 그래서 아무리 교회에서 같은 설교를 하지만 믿음은 분류가 나눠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억지로 이걸 믿어야 된다고 강요하지는 않습니다. 왜? 본인마다 먹는 식생활이 틀리듯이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들이 다 틀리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병이어와 칠병이어의 떡은 무엇을 상징하느냐? 부활할 자들을 부활하는 데는 차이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과 예수님은 뜻은 뭡니까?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은 뭐냐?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아멘.
부활 때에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부활주일이라 많은 교회에서 계란을 삶아 나눠주죠. 그런데 이 부활만 강조할 게 아니고 어디에 해당되는 신분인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막연하게 예수님 부활했다, 그걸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주님이 맞이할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중강림과 지상재림, 예수님은 이들을 거두기 위해서 두 번 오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공중에서 한 번, 지금까지 죽은 낙원에 있는 사람들도 다 부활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 믿는 사람도 끌어올려서 부활돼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칠병이의 떡을 먹는 사람들을 부활해 줘야 되기 때문에 지상재림 이 땅 위에 이스라엘의 시온 감람산에 내려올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가 지나 이 땅 위에 천년 왕국이 될 것인데, 이거는 육의 사람. 한마디로 우리가 몸을 보면은 영과 혼과 육으로 되어 있지요. 영은 어디에 해당된다고요? 오병이어의 떡을 먹는 사람. 혼은 칠병이어의 떡을 먹는 사람. 그 다음에는 육은 그거와 관계없이 행위로 구원받을 사람은 천년왕국에 사는 사람들은 행위에 대한 구원입니다. 믿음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천년왕국이 지나 백보좌 심판대에서 행위로 천년왕국 백성들은 그 심판을 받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뜻은 뭐냐? 새하늘과 새 땅에 어떻게? 그때는 이 지구 땅은 분리됩니다. 완전히 이 지구 땅은 지옥으로 변하지요. 빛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러면서 새하늘과 새 땅은 우주 하늘과 같이 물질계와 영의 세계가 혼합된 하나의 하늘로서 그때에 왕과 종과 백성의 신분으로 그곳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이 전체 그림을 우리가 머릿속에 새겨준다면은, 아, 세상이 지금 이렇게 흘러가면 지금 마지막 때는 열매를 거두는 시기에 있구나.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해야 할 거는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야 되고 그 말씀이 담겨질 때에 세상이 풍랑이 와도 우리는 기뻐할 수 있고 소망할 수 있고 새하늘과 새 땅을 소망하고 오실 주님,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소망을 가질 때에 지금 현실이 어떻게 돼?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이 부활의 기쁨, 다시 와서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맞이할 기쁨을 온 사람들에게 전하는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